아름다운 해수욕장을 코앞에 둔 이곳은 창우마을입니다. 영광군 염산면 두우리에 있는 소박한 어촌 마을인데요. 어르신들이 마을회관에 모여서 함께 저녁밥을 짓고 있네요.
생선 이름이 뭡니까?
덕자.
어떤가요?
예, 칠산에서 나는 덕자. 여기는 서대.
이걸로 어떤 요리를 하실 건가요?
여거요 사슴에도 좋은데 찜이에요, 찜. 덕자 찜. 여기 우리 전라도는 덕자 찜이 유명해요. 덕자, 뱅치. 여기가 검은 것은 덕자.
찜은 더 작고.
뱅치는 더 적고. 이 알을 끄집어내니까 이것이 팍 주장지 않아. 속을 박아야지.
모양을
모양을 내야지 이제. 속을 박아서.
영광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먹어봤을 덕자찜. 일단 고추를 가늘게 썰어서 내장을 빼낸 자리에 듬뿍 채워 넣고요. 그런 다음 찜솥에 넣어서 가스레인지에 올립니다.
소금.
아, 소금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음, 다른 간장 치면 검어.
다른 양념 없이?
이것을 이제 우리가 저거 안 굽으면 딱 말려. 이것을 조금 말려 갖고 찜, 이렇게 찌면은 참 좋지.
커다란 찜솥 한 면을 혼자 다 차지할 정도로 덩치가 좋은 덕자. 실고추 고명으로 최대한 예쁘게 꾸며주고요.
받아주세요.
꽃게에 갖은 양념을 넣고 요리조리 골고루 버무려서 순식간에 뚝딱 양념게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민어회를 뜨느라 정신이 없어요. 두툼하게 썰어서 접시 가득 담아내는 사이 드디어 덕자찜이 완성됐나 봅니다.
자, 우리 계장님께서 직접 잡아오신 민어.
네.
일단 민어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죠.
네. 어, 근, 근데 궁, 궁금한 부위가 있는데 요 부위는 뭐예요?
예, 이거, 아니,
요, 요, 요 부위요?
아, 뱃살 부분입니다.
아, 뱃살이에요?
뱃살. 예, 예, 맞습니다.
아, 여기가 뱃살이에요?
예,
이제 썰어 놓으면 딱 도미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그지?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식감이 좋습니다.
아, 그래요?
식감이.
아, 삼겹살이니까.
예, 다른 부위에 따라서, 예.
그럼 또, 또 먹어봐야죠.
그래, 먹어봐야지.
음!
음. 야, 이건 또 아삭아삭 쫄깃쫄깃하네.
네. 요 하나하나 요 살이 이렇게 흩, 흩날리듯이 이렇게 푸르륵 이렇게 퍼지는데
음. 아이,
예.
입안에서요?
고급스러운 회다 이런 맛이.
특이하다.
아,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혹시 그 먹고 먹기 어렵다는 민어
예, 맞습니다. 부레.
불에!
예.
그래.
어, 근데 이렇게 살이 두꺼워요?
예, 이제 크기에 따라서 부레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 암컷보다는 수컷이 더 부레가
이야.
아, 그래요?
크죠.
아, 수컷이 부레 민어는 진짜 아무것도 버릴 게 없다 그러더니 이 부레도 회로.
예. 예. 예, 그거 드시면 민어 한 마리 다 드시는 거나 똑같습니다.
아, 부레.
예. 가-
역사적인 순간 민어 부레 처음 먹어봅니다.
어, 저도요. 응?
일단 아, 쫄깃쫄깃해.
생선이 아니라 고기 같은, 육고기 같은 약간.
근데 고기도 아, 고기 같은데 고기도 아니고
예.
음.
예전부터 좀 많이 귀했나요?
특이하다.
옛날에는 흔한 생선이었죠.
아, 그래요?
예, 흔한 생선이었다가 이제 근래 들어서 이제 조금 귀한 대접을 받고 그랬어요.
네.
예.
아.
이게 이제 서민 생선이라고 했었죠, 옛날에는.
아, 우린 옛날에는
예.
아니, 이 비싼 게 서민
이게
<laughs> 예, 그렇죠.
생선이었다고요?
제일 궁금했던 친구가 있어요.
사실 비주얼 충격이었어요. <laughs>
아, 젓가락을 대기에도 좀 무섭기도 하고.
어, 드, 들리긴 들려요?
우와! 우와!
병어에, 병어의 이제 사춘격이라고 하죠. 나눠서 중심부에서 떠서 이제 이쪽으로 하거든요.
아.
아, 중심부에 찔러서 이렇게 푹 뜨면, 이야, 실고추랑 같이 이렇게 탁.
네. 예.
어머. 음.
아, 약간 갈치 맛하고도 좀 비슷한데요?
예, 담백한
그렇지 않아요?
음.
맛은 비슷하죠.
근데 갈치는 살이 조금이잖아.
네. 음.
이렇게 크, 살이 많은 갈치 같은, 지금 입안에 그 갈치의 담백한 그런 맛 있잖아요. 이 병어가 맛있는 회라고, 아니 생선이라고.
음.
덕자, 야.
이 게 요리는 제가 특별히, 제가 우리 팬이라 제가 특별히 내놓은 건데.
네.
아, 요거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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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부가 덕분에 이거는, 이거는 다 내 거, 내 거. 야, 이제는 볼 줄 알아가지고 여기 이 중에 제일 맛있는 부위를 잡았네, 그죠, 회장님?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음. 아. 음. 외모를 보면요, 전혀 어부 안 같으시고, 예.
예. 저요? 저 열여섯 살 때부터 배를, 어우, 배를.
열여섯이면 고등학교 일 학년 중삼 고일이잖아요.
네, 학업은 포기했습니다.
아.
아, 그때 뭐 친구들도 있고 했, 했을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친구들은 뭐 학교도 다니고 도시로도 가고, 그때 뭐 전혀 안 부러웠습니까?
예.
제 나름대로 이제 생각이 있었으니까 이 직업을 채택.
아, 조업하러 딱 갔을 때?
예, 예.
그때는 어땠습니까? 좀 암담했습니까? 아니면 아, 이거 괜찮겠다 뭐 이랬습니까? 뭐 어땠습니까?
음, 처음에는 바다가 좋았죠.
아, 그냥 좋았어요?
예, 근데 이제 작업하려니까 멀미해서 쓰러졌죠.
네. 그럼 그걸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아, 이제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책임감이 생기면 뭐, 멀미를 좀 덜해요.
아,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 빌어서 저희 어부, 어부의 삶 중에
네.
네.
힘든 부분을 조금 정책적으로, 어구어법이 날로 발전합니다.
네. 네.
근데 허가제도는 이십 년 전에 그 방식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바다에 나가면 불법 어구다, 이런 오해를 많이 받습니다.
아, 아, 어, 네.
이게 이제 현실, 지금에 맞는 어구어법으로 어, 허가 제도를 좀 현실화 해줬습니다.
네. 빨리, 빨리빨리 현실화하고 교체해줘야 되는데, 아,
예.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금 거의 어민들이 전과자로 낙인이 찍혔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어, 아, 정말 잘, 제도도 잘 따라와서 정말 좀 편안하게 조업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빨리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아, 저도 그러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와.
<laughs>
맛있는 음식을 앞에 놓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한 정겨운 시간. 그렇게 어부의 가을밤이 깊어갑니다. 영광 앞바다에서 나는 수산물은 모두 여기로 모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수산시장치곤 정말 깔끔한 편이죠? 알고 보니 이곳은 생긴 지 사 년밖에 안 된 관광형 어시장입니다. 서해 바다의 가을 진객이 여기에 다 있네요. 대하의 꽃게까지 없는 것 빼곤 다 있는 영광 설도항의 수산물 판매센터. 오도리라고도 불리고 꽃대하로도 통하는 보리새우인데요. 소금 솔솔 뿌려서 노릇노릇하게 구워냅니다. 다음은 꿈틀꿈틀 온몸으로 싱싱함을 표현하는 산낙지입니다.
낙지도 잘게, 파도 잘게 송송 썰어서 접시에 담아냅니다. 마지막으로 참소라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망치로 깨낸 다음 먹기 좋게 썰기만 하면 되는데요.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소리마저 맛있는 참소라부터 입에 찹찹 감기는 산낙지, 통통하게 살오른 대하까지 모두 준비됐습니다.
첫 번째 안주로 뭘 먹어볼까요?
아, 뭘 먹을까요?
일단 어 소라 한번 먹어봅시다.
아, 어, 저도 좋아요. 음.
소라 소라 푸르른, 아, 푸르지 않군요.
<laughs>
야, 이거 초장에다가 살짝 찍어 먹으라고 아까.
음. 음. 이게 살짝 데치니까 더 단맛이 더 확 나요.
네.
음. 음. 역시.
사장님이 오도리라고 부른 오도리하고 요거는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요건 대하.
요거는 대하.
좀 검색을 해봤더니 이제 오도리란 말은 오도루라는 말에서 왔다고 하는데, 하여튼 우리말로 하면 요거는 요거는 그냥 대하, 요거는 꽃대하.
음. 대하? 꽃대하. 어, 이름도 너무 이쁘다.
어, 이거 약간 줄무늬 같은 게 있어서 그런가 봐요.
네.
그래.
아, 굽고 나니까 이 색이 확연히 딱 드러나네요.
그러니까요.
네.
야, 우와, 그냥 껍질만 깠는데 이렇게 하얀 살색 나는 게 지금 꽃대하예요.
한번 껍질째 먹어볼게요. 아.
벗기 대하는 또 벗기니까 이렇게 그냥 빨갛네.
어, 그리고서 되게 지금 제가 이렇게 만져봤는데 꽃대하가 더 통통해요.
네, 네. 더 탱글탱글해요?
예. 더 통통해요.
어, 그러니까 꽃대하.
안. 음, 꽃대하.
<laughs>
음.
음.
음. 어떡하죠?
맛의 차이를 알겠어요.
음, 저도 알 것 같아요.
확실히 비싼 꽃대하가 그 새우 향,
네, 맞아요. 새우 향이.
향이 훨씬 더 나네요. 그죠? 대하보다.
그리고 그 찰지고 쫀득쫀득한 느낌이 더 있고요.
네.
얘는 확실히 대하는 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네. 네네.
꽃새우보다는.
낙지는 한번 부인에게.
<laughs>
자, 요거 한번 먹어보시오. 아.
음. 음.
야, 이 서해안 갯벌의 낙지.
와.
난 이만큼.
어머. 아니, 서방님 이만큼 드시고 전 요만큼 주시는 겁니까?
음. <laughs> 주는 대로 먹으시오.
<laughs> 아, 근데 너무 맛있어요. 와, 세상에.
음.
확실히 바다가 좋으니까 여기 나는 해산물들이 다 맛있네요.
음. 네.
달고 맛있고.
아니, 그리고 이 갯벌 바라보면서 이 가을 햇살 아래에서 이렇게 먹는데 솔직히 뭐가 안 맛있겠냐고요.
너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